녹내장으로 안압이 높고 눈이 침침하고 뻑뻑한 증상이 자주 오고 갈수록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녹내장, 녹내장은 이제 안압의 문제와 시신경의 문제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안압이 너무 높거나 또는 정상 안압이라도 또 시신경이 쇠약한 경우 녹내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시신경이 쇠약하다는 의미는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의 질이 좋지 않거나 혈관벽이 좁아져 있거나, 즉 고혈압이거나 고지혈증, 고혈당, 또 콜레스테롤이 많거나, 그래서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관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 혈액을 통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잘 안 되게 되면 시신경이 쇠약해지고, 약하다는 얘기는 피가 잘 안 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약하게 되면 안압이 조금만 높아도 손상이 잘 올 수가 있거나, 또 안압이 정상 안압, 안압, 정상 안압이라는 표현은 잘 안 씁니다. 평균 안압이 십에서 이십일 사이인데 안압이 평균 안압이라도 시신경이 상대적으로 높게 안압을 작용하게 돼서 어, 시신경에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좋은 것이 이제 호흡법, 호흡법이 좋고, 근데 호흡법은 우리가 내부의 압력을 밖으로 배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 마시는 호흡은 들어 마시는 호흡을 쉬고 내뱉는 호흡을 의식적으로, 그러니까 들어 마시는 숨은 무의식적으로 쉽니다. 그냥 생각 없이, 생각 없이 코로 숨 쉬고, 내뱉는 호흡은 내 의식적으로 관념을 가지고 인식하면서 숨을 내 몸에 탁한 독소, 병든 독소, 또 압력을 오르게 하는 요소를 밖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안압을 오르게 하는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요소들을 밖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들어 마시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평상시 호흡으로 마시고, 내뱉는 호흡은 그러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호흡법에 대해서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